바지를 세탁기에 넣었는데 바지 안 주머니에 지갑까지 함께 넣어버려서 물에 다 젖었어요. 복구 될까요, 이거?
과정이 이게 엄청 힘들어요.
아, 그래요?
이것만 하려고 그러면 안 돼. 계속 해서.
기술이 대단하긴 해요. 자, 안녕하세요. 패피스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적 있으시죠? 바지를 세탁기에 넣었는데 바지 안 주머니에 지갑까지 함께 넣어버려서 물에 다 젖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그걸 말리겠다고 건조기에까지 돌리시는 분들 있으시죠? 이 안에 가죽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얘가 수축과 팽창을 계속 반복하면서 여기가 쭈글쭈글해져서 모양이 변형이 돼요. 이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집에서는 복구가 안 돼요. 그래서 전문 수선소를 찾아가셔야 되는데, 그럴 때 저희 이제 패피스에 한 번씩 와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오늘은 그 상태를 재현하기 위해서 세탁소에 가서 덜그럭거리는 세탁기에 이걸 넣어 볼 거고요. 건조기까지 돌리면 어떻게 되는지 저희가 이걸 망가뜨려 볼 거예요. 그리고 이걸 실제로 복원이 되는지 저희 패피스 입점한 수선사분들한테 찾아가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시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진짜 세탁기에 돌려볼게요. 지폐를 먹었는데요? 만 원이 천 원이 됐는데요? 야, 아래 맞죠? 네. 그렇지. 이게 맞지. 세탁기 돌리러 갑니다. 자, 이제 진짜 돌려볼게요. 그렇지. 어, 이제 돌아가고 있어요. 오씨, 마음이 너무 아픈데? 지갑이 안에서 돌고 있어요. 이게 한 삼십삼 분짜리니까 여섯 번. 여섯 번 돌리면 딱 되거든요. 실제 수선사분 찾아가가지고 여쭤볼게요. 자, 열어볼게요. 생각보다 상태가 되게 많이 젖었고, 이게 여기서 보통 말리면 우글우글해지거든요. 그래서 건조기에 넣어보러 한번 갈게요. 오우, 잠깐만. 아, 그치, 이래야지. 네. 여기 보면 이런 데도 지금 다 터져 있고 로고 다 망가져 있거든요. 이게 다 우글우글해졌어요. 아까 건조기 돌리고 살짝 자연 건조로 말려놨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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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구겨지면서 이거 완전 이렇게 완전 쪼그라들어서 지금 보면 여기 밖에 있는 유약도 다 망가지고 여기 다 뜯어지고. 복구 될까요, 이거? <laughs> 근데 실제로 이게 집안에서 그냥 생각 없이 바지 주머니에다가 이거 넣어놓고 그냥 세탁기에다 건조기까지 돌려서 꽤나 오래 지나면 진짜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문의 들어오는 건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 상태 그대로 가지고 수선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패피스에서 왔습니다. 다른 건 아니고 저희가 요거가 지금 물에 젖은 상태에서 건조된 지갑이거든요.
예. 이게, 이게 처음에는 가죽을 피해야 돼요, 이거를. 이 과정이 이게 엄청 힘들어요, 이게.
아, 그래요?
왜 힘드냐면, 가죽을 이제 원장에서 들어오면 이거를 사방을 당겨요.
네.
계속. 이런 작업이 물을 먹으면 당연히 오그라들지.
아,
물이 빠졌을 때 일단은 손님들이 어찌어찌 하다가 지네들이 한 이틀 걸리잖아요.
네네네.
이 지퍼 이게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요.
네.
지퍼 팩. 이렇게 넣어서 그냥 물 젖은 대로 그대로 보내야 돼. 물에 젖을 때는 흐물흐물 했을 때잖아요.
네네네.
요거는 작업하기가 더 좋아.
아.
어떤 사람은 전자레인지 하는 사람이 있어. 그건 완전히 뭐 이래 이래. 이게 뭐 과정들이 그냥 하루아침 되는 게 아니고 계속 하면서 과정이 계속 되어가는, 되어가는 거예요. 이 종이로 붙어서 그러는데 지금 이 과정도 이렇게 펴졌잖아요.
아, 그러네요.
예. 계속 이런 과정을 해서 또 건조해갖고 눌러놔야 돼요.
네.
이렇게 펴지잖아요.
아, 네네네.
이렇게 만져봐요. 약간 노글노글하잖아요.
어, 그러네요.
예.
아까보다 훨씬 그러네요.
예.
아.
되면은 이제 이게 또 쇠판에다가 하루 이틀 삼 일을 눌러놔. 요런 과정들이 계속 해가기 때문에 재미없어가지고
네. <laughs> 요거는 맡기고 가도 괜찮을까요, 사장님?
한 일주일 이상 걸려.
저희가 기다릴 테니까 요건 작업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가 중요한 건이라서.
해놓고. 예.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지갑이 도착했습니다. 일단 외관상으로 봤을 땐 꽤나 깔끔해졌어요. 원래 이게 눌렀을 때 울룩불룩한 부분이 계속 튀어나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그런 부분 하나도 없이 여기 안쪽도 자세히 보면 얇게 딱딱딱 떨어져 있어요. 이게 한 열흘에서 십오 일 정도 걸렸고, 일단 뜯어볼게요. 어떻게 됐는지. Before after를 확실히 보셔야 될 텐데 여기 완전 다 울었었는데 이런 부분이 다 판판하게 딱딱딱딱 떨어져 있어요. 지금 그래서 사장님이 이거 나중에 보관하고도 문제 생기지 말라고 이 사이즈에 딱딱 맞춰가지고 카드까지 이거 직접 잘라가지고 넣어주신 것 같아요. 한번 벗겨볼게요.
와, 와, 이거 그냥 새 건데? 아니, 진짜 반딱반딱해졌어요. 완전 극한 상황에 놓고 우리가 이걸 건조기에까지 돌렸는데도 이게 안쪽까지도 보면 원래 다 쭈글쭈글했었는데 이것까지 다 펴졌거든요. 여기 보면 요런 겉에 부분까지도 다 이렇게 평평하게 떨어져 있어요. 자, 이런 거 보면 참 기술이 대단하긴 해요. 이 정도면 재사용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거는 완전 극한 상황이고, 그게 아닌 경우에 살짝 어디에서 오래 말렸다, 아니면은 물에 젖은 채로 한 이십 며칠, 삼십 며칠 된 것도 충분히 이 정도로까지 복원이 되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물에 젖은 지갑 있으면 맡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강아지가 물어뜯은 지갑은 어떻게 될지 갖고 와서 저희가 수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피스였습니다. 안녕.